자, 오늘은요, 최근에 새롭게 컴백한 아이브 그룹의 대박을 <laughs> 기원하면서 아이브 그룹이 소속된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스타쉽 엔터테인먼트는요, 비상장 기업이에요. 비상장. 비상장 기업이라는 건 뭐냐면, 아이브가 굉장히 뛰어난 아이돌이잖아요. 굉장히 돈을 많이 벌어줄 텐데, 아, 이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에 내가 주인이 되고 싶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주식시장에 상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공개시장에서는 투자할 수가 없는 회사입니다. 삼성전자를 사듯이 살 수는 없다는 점 너무너무 안타깝죠. 자, 제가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의 재무제표와 사업보고서를 한번 봤어요. 비상장 회사라도 어, 전자공시 시스템이라는 국가 운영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누구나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의 재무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놀랍죠? 그래서 저도 한번 찾아봤더니 대박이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새롭게 안 사실이었는데, 여러분 그거 아셨어요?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의 모회사가 어딘지 아십니까? 팬분, 아시는 팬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디냐면 바로 대박, 카카오예요. 카카오. 카카오톡 만든 그 카카오 그룹이요, 지분을 얼마 갖고 있냐면 무려 오십팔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오십팔 퍼센트를 소유하면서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의 실질적인 대주주면서 경영을 지원해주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스타쉽 소속의 가수분들과 액터분들을 해외 진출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었다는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자, 이렇듯 스타쉽 엔터테인먼트가 카카오라는 대기업과 함께 협업하면서 날개를 달게 된 거죠. 자, 두 번째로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에 관련된 놀라운 사실은요, 바로 매출의 성장률인데요. 자, 보세요. 이게 제가 숫자를 써놨잖아요. 외우기가 어려워서 써놨습니다. 이게 뭐냐면 뒤에 억입니다. 억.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천사백억이 이천이십이 년이겠죠. 자, 그리고 대망의 이천억을 돌파한 게 이천이십삼 년도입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매출 성장률 미쳤죠? 지금 이 년 사이에 두 배가 넘는 매출 성장이 일어났습니다. 정확히 이천십칠억입니다. 이천십칠억. 이천십칠억이 되는 것처럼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의 매출이 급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와, 이거 너무 좋은 회사인데 비상장이라는 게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여러분 매출이 성장한 이유를 제가 돌아보니까, 자, 그동안에는 누가 돈을 벌어줬냐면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의 뭐 다양한 액터분들은 제가 차치하고 가수분들만 얘기를 한다면 몬스타엑스와 우주소녀, 이 두 그룹이 이제 캐리를 해줬죠. 캐리. 그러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누가 데뷔합니까? 바로 아이브가 <laughs> 데뷔합니다. 그래서 아이브가 데뷔하면서 와, 매출이 미친 듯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 이 이후에는 딱히 이제 그룹이 없었단 말이야. 근데 아이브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딱 데뷔해주면서 너무 다행히도 매출이 또 올라가는 효과를 만들어줬다. 아이브 팬분들 자랑스러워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매출 성장을 통해서 스타쉽 엔터테인먼트가 더 튼튼한 회사로 거듭나야 우리 아이브도 더 안정적이게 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많이 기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에 소속된 그룹들은 국내 팬이 많을까 해외 팬이 많을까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놀랍게도 제가 사업 보고서를 보니까요, 매출이 어디서 더 많이 나오냐면 국내가 더 많이 나오는데요. 몇 배 정도인지 아십니까? 무려 열 배입니다. 열 배. 국내에서 열 배나 더 많은 매출을 스타쉽 엔터테인먼트가 올리고 있더라고요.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국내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비해서 매출이 오백억이나 늘었어요. 오백억. 근데 해외는 한 육십억 정도 늘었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원래는 뭐 백억 이하였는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그래도, 어, 백억 이상, 백육십억 정도가 해외에서 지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외 팬들도 꾸준히 지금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스타쉽에 소속된 배우분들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우리 스타쉽 엔터테인먼트가 무럭무럭 커서 더 많은 서비스를 팬분들에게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금융에 대해서 이렇게 기업 분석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흥미를 가질 수 있었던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 백만장자들의 코칭 선생님 유백선이라고 합니다. 저는 여의도에서 금융교육과 리더십 교육을 제공하는 더달란트 서울의 대표로 일하고 있습니다.